뭐 아침에 일어날 때 1분, 저녁에 자기 전에 1분, 2분 하면은 그래서 내 움직임에 운동의 영역에 무엇이 아픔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좀 나아질 수 있다는 동기가 된다면 하시겠어요? 안 하시겠어요? 무조건 해야 되겠죠? 예, 그런데 아프면 합니다. 조금 나으면 안 합니다. 예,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사람들은 어리석게도 아프냐 안 아프냐 괴롭냐 슬프냐가 이게 문제예요. 계속 유지해가는 그 기준점을 찾으셔가지고 운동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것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세는 동작을 일으키고요. 이렇게 운동의 영역이 그냥 이렇게 생활을 일반적으로 하면 자연 발생적으로 근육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일축을 일으키면서 이렇게 불규칙한 운동이 삶 안에서 여러분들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불규칙이 삶 안에서 만들어지는